네, 밥마실 나왔습니다. 아침에 병원 갔다가, 아침이 아니고 낮에 갔군요. 오늘은 낮에 갔다가 좀 혼나고, 의사 선생님한테. 왜 혼났냐고요? 딱 물어보시더라고요. 어제 뭐 하셨어요? 라고 제 손을 딱 보시더니 <laughs> 별거 안 했는데요. 그랬더니 저 의사입니다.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운동을 좀 했는데 그랬더니 어떤 운동 하셨습니까? <laughs> 좀, 네, 걷고 뛰고 그 다음에요. <laughs> 팔굽혀펴기, 윗몸 일으키겠는데 제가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을 텐데. <laughs> 완전 개박살 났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가서 그냥 달리기만 하고 왔어요. 의사 선생님이 그거 괜찮다고 하셔가지고. 아이고, 나 참 요즘 욕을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요. 그냥. 자, 밤거리도 아닌데 한번 보시죠. 네. 밤마실을 이렇게 나왔습니다. 아유, 좋다. 왜 밤마실을 하냐면, 낮에 운동을 괜히 눈치가 보여가지고 조금밖에 안 했어요. <laughs> 평소에 한 10km 정도 뛰는데 오늘은 한 7km 밖에 안 해가지고 그냥 나머지는 슬슬 산책하면서 밤마실로 채우려고요. 무리 가는 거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. 자, 주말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? 제가 아침에 오늘, 어제도 그랬고 오늘 아침에도 말씀드렸는데 행복하셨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행복하게 잘 보내고 계십니까? 만약에 혼자 계신 분들께 한 가지 추천해 드리는 거, 그냥 너무 방에 혼자 계시고 그러면 또 우울증이 올 수 있으니까 저처럼 이렇게 밤마실 가까운 데로도 좀 갔다 오세요. 그러면 기분도 전환되고 상쾌해지실 수 있습니다. 자, 어우, 저 건물이, 어이구, 이쁘다, 건물. 네. <laughs> 이렇게 막 구경하고 다니고 막 그래요. 그러면 저절로 기분도 좋아지고, 그러면서 살도 빠지고 그렇습니다. 자, 내일은 특별한 계획은 없고요.
내일은 이제 헬스장이 문을 닫으니까 <laughs> 그분들도 쉬셔야죠. 일주일에 한번. 그래서 내일은 좀 야외로 한번 좀 바람이나 쐬러 살짝 나가볼까 합니다. 내일 야외 영상 한번 찍어서 올릴게요. 자, 여러분들, 토요일 밤도 따뜻하고 행복하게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안녕.